안녕, 찌빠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봄 맥주를 해달라고 하신 분, 노랑 액괴도 해달라고 하신 분, 그리고 맥주 액괴 꼭 넣어달라고 하신 분들의 요청으로 노랑노랑 액괴들로 액괴를 봤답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언니, 내가 댓글에 다는데 하트 안 줬으면 좋겠어. 아빠는 계정을 같이 쓰는데 하트 알람 울린다고 하시는 거야. 헉, 뭐라고? 아, 아빠 핸드폰으로 하트 알람이 간다고? 헐, 어떡해. 나 지금까지 거의 밤에만 하트 드렸었는데 어떨 때는 새벽에 달기도 했었고. 하, 알겠어. 혹시나 하트 알람 때문에 아빠가 잠에서 깨신 적이 있으시다면 정말로 죄송하다. 이제부터 고정 이외에는 밤에 확인하는 댓글에는 아예 하트를 달지 말아야겠다.
지뽀님 한번 받으세요. 받으시면 받아주세요. 아, 근데 669탄에서는 49세 엄마 나이라고 하셨는데 왜 지금은 45세인 거죠?
네셔너님 안녕하세요. 아실 반무입니다. 제가 계속 댓글 달았었는데 못 보셨나 보네요. 아, 그리고 버실에서 지뽀 엄마 나이가 계속 바뀌었나 보네요. 제가 엄마 나이를 45세라고 했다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뿌뿌가 엄마 나이를 만 48세라고 적은 버전에서는 시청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주제를 그대로 쓰다 보니 이런 일이 생겼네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찾아보면 제 영상에 이런 오류들이 많답니다. 아하. 죄송한데요. 1년 전쯤에 지쁜 언니가 할로윈 저주로 고양이가 됐는데요. 엄마에게 알레르기가 있으셔서 지쁜 언니가 쫓겨났었는데 헷갈리네요. 헉, 1년 전에 제가 그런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었나요? 하하하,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아마도 그때는 엄마에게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으셨다가 740탄 영상의 엄마에서는 그 알레르기가 사라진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아니, 그렇게 이해해주세요. 이거 무슨 소리지? 엄마 지금 우세요?
지뽀야, 갑자기 눈물이 나는구나. 흐흐흐흐.
에? 갑자기 눈물이 나신다고요? 혹시 설마 사라진 줄 알았던 엄마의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다시 생겨난 것인가?
이것 좀 보렴. 봄이 되니 꽁꽁 얼었던 땅에서 이렇게 작고 연약한 싹이 올라오고 있잖니. 너무 감동적이구나. 흐흐흐흐.
엥, 뭐야, 고양이 털 알레르기 때문에 우시는 게 아니라 봄이 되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였구나.
지뽀 언니, 이 음료수 점점 따줘.
뽀뽀 너 음료수 사왔어? 스파클링 애플 새로 나온 음료인가 보네. 맛있게 생겼다.
응, 맞아. 이거 엄청 맛있대. 호빵이가 그랬어. 탄산이 있어서 톡 쏘는 맛이 일품이래.
호빵이? 너 요즘 호빵이랑 자주 노는 것 같다. 네 남친은 찐빵이라며. 혹시 그 사이 남친이 바뀐 건 아니겠지?
아니야, 내 남친은 찐빵이가 맞아. 근데 요즘 너무 바쁜가 봐. 엄마가 자꾸 학원을 새로 끊으셔서 나랑 놀 시간이 없대. 근데 호빵이랑 내가 놀자고 부르면 바로 와.
그래. 조만간 확실히 뿌뿌의 남친 관계에 변화가 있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군. 어? 근데 이 음료수 병이 병따개였다는 거네. 나 병따개로 음료수 따본 적 한 번도 없는데.
히응, 뭐야. 그럼 지쁜 언니한테 부탁해?
아, 뭔 소리. 한 번도 따본 적이 없다고 했지 못 딴다고는 안 했거든. 잠시만 기다려봐. 그러니까 물결무늬 모양이 이렇게 병따개를 끼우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여 힘을 주면서 울리면 으라차차차. 헉.
와, 지뽀 언니 힘세다. 근데 언니 괜찮아?
해롱 해롱 해롱.
엄마, 지뽀 언니가 병 때문에 쓰러졌어요.
뭐라고? 지뽀가 병에 걸렸다고? 지뽀야, 무슨 일이니? 어디가 아픈 거야? 도대체 무슨 병 때문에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냐고.
네, 엄마, 그게 그러니까 스파클링 애플병이요.
스파클링 애플병? 그게 무슨 병이지? 걱정 마. 이 엄마가 그 어떤 불치병이라 할지라도 꼭 고쳐주고 말 테니. 일단 스파클링 애플병이 어떤 병인지 알아보자. 네이버 구글 검색 중.
엄마, 스파클링 애플병 이런데요?
엥?
김지뽀!
야, 엄마, 저 잘못했습니다.
지뽀야, 그 병이 그 병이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구나.
에, 아, 네.
자, 이번 시간에는 반 친구들을 더 잘 이해하고 더 깊게 알아가기 위해서 진실 게임을 하도록 하겠어요.
에? 진실 게임을 한다고요? 그니까 게임에서 지목된 친구가 질문에 진실만을 답해야 하는 게임 말씀이신 거죠? 근데 만약 거짓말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혹시 거짓말하면 심장 박동수와 땀의 분비 정도를 측정해서 거짓말이라고 판단되면 손에 전기가 오는 거짓말 탐지기라도 가져오셨나요?
아니요, 우리 반은 그런 거짓말 탐지기 같은 기계 따윈 필요 없답니다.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맡고 있는 6학년 1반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진실한 아이들이란 걸 알고 있거든요. 모두들 인정하지요?
에? 아, 네. 아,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진짜 거짓말은 못하겠다.
자, 그럼 모두 둥글게 앉아볼까요? 먼저 선생님이 이 마이크를 돌리겠어요. 마이크가 가리키는 사람은 마이크를 돌린 사람의 질문에 진실을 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부터 드르르르르.
우와, 이거 되게 긴장되는걸? 아, 윤영이가 걸렸다.
윤영이가 제일 먼저 걸렸구나. 우리 학교에서 제일 존경하는 선생님은?
그야 당연히 6학년 1반 담임이신 최성아 선생님이시지요.
헐, 뭐지? 말하는 윤영이 얼굴이 약간 빨개지면서 식은땀을 흘리는 것을 보니 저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임에 틀림없어!
오호, 그렇구나. 진실을 참 잘 말했어요. 그럼 이제 윤영이가 돌려볼까?
어, 봉구 차례다.
봉구, 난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해?
응, 그니까 난 치킨을 제일 좋아해.
헉, 뭐야. 봉구가 떡꼬치도 아니고 떡볶이도 아닌 치킨을 제일 좋아한다고?
그럼 이제 내가 돌릴게.
희찬이 걸렸다.
너 지뽀 좋아해? 응.
야, 송희찬 장난하지 마라.
뭐지? 희찬이랑 지뽀 커플 아니었나?
크크, 이제 내 차례다. 너 전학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마음에 드는 여자 있냐?
응, 있어.
누구야? 설마 김지뽀는 아니겠지?
질문은 한 번에 하나만 하는 거 아닌가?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니 모두들 맛있게 먹도록. 그래서 저는 먼저 이만 후다다다다닥.
아, 배고프다. 근데 나지민, 너 진짜 벌써부터 좋아하는 애 생긴 거야? 아, 알겠다. 당연히 우리 반에서 제일 예쁜 정아리겠지? 그치, 그치?
아닌데, 넌데?
뭐라고? 나라고? 헐. 야, 근데 나 남친 있는데.
알아, 너 남친 있는 거. 근데 걱정 마. 곧 내가 네 남친 되게 해줄 테니. 너네들이 무슨 얘기해?
봉구야. 아무 얘기도 안 했어. 밥 먹으러 갈까?
아, 맞다. 봉구야, 너 아까 왜 희찬이한테 지뽀 좋아하냐고 물어봤어? 어? 그러게. 내가 왜 그런 이상한 질문을 했을까? 지뽀랑 희찬이는 원래 친했던 사이라 물어볼 필요도 없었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그 말이 나와버렸네.
그러게, 아까 왜 그런 이상한 질문을 해서 분위기 썰렁하게 만드냐. 희찬이 원래 장난기 많은 거 알잖아. 아휴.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는데? 저기 봉구야, 지뽀 남친 희찬이 아니었어? 아닌데? 근데 그건 왜 묻는 건데? 뭐? 아니라고? 그럼 누구야? 누가 김지뽀 남친이야? 뭐지 이 녀석? 그래, 일단 이 녀석 속마음부터 제대로 알아야 하니까 거짓말로 뽀남이라고 말해야겠다. 지뽀 남친은 뽀남이야. 학교에 가끔 나오는 아이지. 뽀남이라고? 일단 알겠어. 알려줘서 고맙다, 친구야.
야, 빨리 와. 배고파 죽겠다. 여러분, 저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